아, 오늘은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 일곱 번째 시간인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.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은 대부분 죄악과 관련된 이유로 시험에 들게 됩니다. 이 죄의 문제는 방금 말씀드린 생각을 떨쳐버리는 이것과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더 어려워요. 이 죄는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 죄의 유혹은 우리를 어떤 것으론가 행동하게 만들어요. 말하고 행동하게 만들고 결국 그 죄의 결과대로 절망에 빠지게 만드는 겁니다. 다윗도 이런 고백을 해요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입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내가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아멘. 죄악 중에서 모태에서부터 나는 이 죄를 가진 죄인입니다. 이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어요. 예수님도 우리가 이렇게 시험에 잘 넘어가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. 여기 시험은 temptation이라고 되어 있죠. 유혹입니다. 마귀가 죄짓도록 우리에게 가지고 오는 그 시험, 유혹을 말해요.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시험을 이길 수 있는지 성경의 원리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하라, 대비하라는 거예요. 대비하라, 잘 대비하라. 시험이 내게 찾아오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찾아오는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서 대비하면 됩니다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봅니다. 근신하라, 깨어라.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. 아멘. 성경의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올 때 여러분 그 주의를 잘 보세요. 근신하라, 깨어라, 이와 유사한 단어들이 같이 붙어서 나올 때가 많습니다. 깨어 기도하라, 이런 거예요. 우리에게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. 파수꾼이 적이 오는가를 동태를 살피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늘 살피면서 깨어 있어야 기도하고 깨어 기도해야 승리할 수 있다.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죄 지을 수 있는 환경에서 떠나라는 거예요. 욥기 삼십일 장 일 절 말씀 보세요. 욥은 이렇게 자기 자신과 약속을 합니다. 같이 읽을까요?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. 아멘. 아멘을 안 하시네요. 보통 이럴 때는 여자분들이 더 큰 아멘을 하시는데 왜 내가 처녀에게 주목하겠냐? 내 눈과 약속을 하겠다는. 여러분, 이것은 단지 뭐 처녀에게 주목한다 이것보다 모든 음란한 것들과 이 세상의 폭력들과 욕심들, 더러운 것들에 내 눈이 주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거룩한 약속, 서원인 것 아닙니까? 여러분, 그리스도인은 환경적 선택에서 내 믿음이 나타나야 돼요. 내가 어떤 환경을 선택하느냐, 내 믿음의 결단이 거기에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. 난 믿음 좋지만 이거 선택, 아니요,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. 믿음이 좋다면 여러분 직업이든지 또 여러분의 어떤 기호이든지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래요.
삼십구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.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? 그 여인이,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. 아멘. 이런 결단, 도망치는, 죄의 유혹의 자리에서 피하는 것, 이것이 시험을 이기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됩니다. 자, 세 번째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. 신앙의 소그룹과 교제권을 강화하라. 여러분, 이 말씀도 우리가 잘 들어보면 좋겠어요. 교회는요, 전체가 모이는 대중예배가 있고 또 우리 소그룹으로 모이는 목장 예배, 믿음의 교제권이 있어요. 이게 새의 양 날개와 같습니다. 여러분, 공예배 나오는 게 중요한 것만큼 소그룹 모임에 가는 게 중요해요. 공예배 오시면 주로 제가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 들어요. 그래서 소그룹 모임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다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들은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눔도 하고 생활 나눔도 하시잖아요. 그 나눔 가운데 여러분 자신을 드러내고 또 같이 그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좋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그러면서 영적인 친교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주일 예배만큼 여러분 이제 가을도 되었고요. 우리 목장 모임, 기도 모임, 기관 모임 이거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모임에 여러분들이 아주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. 마지막 네 번째는요, 급하고 짧은 기도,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필요한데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짧은 기도, 이걸 한번 사용해 보시라는 거예요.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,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. 아멘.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. 주여! 네, 이렇게 짧은 한마디의 외침이라도 오 주님 하나님 하고 짧은 외침이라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급한 기도, 우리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신다 하고 말씀하죠. 영적으로 우리의 마음은 가장 취약한 기관이라 그랬죠. 시험을 덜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요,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좋은 생각으로 가득 채워야 돼요. 어떤 나쁜 생각을 뽑아내서, 욕망을 뽑아내서 열반에 이를 수 있다 하는 게 불교의 가르침이라면 여러분 경험상 이것은 불가능해요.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좋은 생각으로 가득 채우면 좋지 않은 것들이 저절로 다 빠져나가게 된다는 겁니다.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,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. 아멘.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지셨던 그 예수님이 어떻게 시험을 이기셨는가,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하셨는가, 그걸 집중하며 보는 거예요. 늘 우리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 말씀 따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명성의 귀한 가족들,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